<laughs> 날이 있을. 오케이.
명파.
어, 엄청 멀어 나나 각오해야 된다.
얼마나 먼데요?
봐봐. 서울이 여기야. 우리 여기잖아.
응.
여긴데 동해 끝까지 가서 그 다음에
완전 그거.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끝까지 올라가. 여기 북한이야, 북한.
휴전선.
응.
어, 북한 바로 밑에.
근데 얼마나 걸려요?
음, 보자. 어, 나왔다. 지금 세 시간 오 분.
어, 세 시간.
세 시간.
근데 실제로 더 걸릴 거야. 지금은 막히는 구간이 없거든.
음.
다섯 시간 걸리는 거 아니야?
이게 오는 거니까. 이백사십칠 킬로미터야. 캠핑장도 분위기도 한번 볼까? 요렇게 해변 바로 앞에 음, 이, 이런 것도 있고.
아, 멋지다.
오,
돔하우스.
와, 멋지지?
음.
멋져.
우리 파라솔 꼭 챙겨가자, 오빠.
어, 파라솔.
음.
어, 올 것 같아.
빨리 가고 싶다.
파라솔. 어. 이것도 쌌어? 이게 새벽 배송이 가능하거든. 전날 오전에 이렇게 주문하면 그 다음날 새벽에 받아볼 수 있어. 그리고 이게 그냥 공장에서 찍어내는 밀키트가 아니라 맛집 그 이제 셰프들이 직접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자, 나 죽여주겠어.
<laughs>
<laughs>
버거.
됐다. 됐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여름휴가 캠핑 출발합니다.
출발!
<laughs> 자, 저희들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요, 열심히 지금 강원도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열 시 정도 됐고요. 속초로 먼저 들려가지고요, 닭강정 사가지고 오늘 목적지인 명파해변 오토캠핑장으로 갈 겁니다. 자, 일단은 속초로 고고. 야, 비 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그러게.
제가 속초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하지만 막연하게 속초 이러면 막, 막 설레이고 어, 동해 끝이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 그 닭강정이 무슨 닭강정이죠?
만석 닭강정.
예, 유명하다고 합니다.
응.
여러분들 이쪽 이제 강원도 쪽으로 이제 캠핑 오시면요, 속초 쪽을 지나가시면 꼭 한번 사 먹어 보십시오. 아, 일단은 우리가 먹어봐야 검증이 되는 거니까 먹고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laughs> 저는 에, 옛날 그 재래식 시장 엄청 좋아했어요. 구경 보는 거. 오늘 시장 구경도 한번 하고.
여기서 지금 멋있는 고기 많아.
잘 잤어요. 예, 엄청 맛있게 잤어. 네. 어, 만석 찾은 거야? 어, 여기 있네. 주차권도 해결이 돼. 여기서 구매를 하면.
어, 어.
어.
인증되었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 가자.
저희는 새우랑 홍게 두 가지 인기 좋거든요.
네. 이거 그냥 먹으면 되나요? 나 이거 한번 먹어볼게. 그냥 과자 같아. 음, 우리 잘못하면 길 잊어 먹을 것 같아요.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나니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예. 이쪽이 다 해안가라 다 한 오십 미터, 백 미터 간격에 해수욕장이 있어.
그러게 말이야.
자, 목적지 명파 오토캠핑장 도착을 했습니다. 명파 해수욕장도 있고요. 오케이.
이거 샤워실 입장 그거 하는 거래.
음. 아, 아,
팔찌래. 저희 명파해변 오토캠핑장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 이제 피칭을 해야 되는데 바닷가 왔으니까 이제 바다 한번 먼저 보고 와서 피칭하려고요.
네.
자, 가시죠.
예.
<laughs>
후끈후끈하지?
아,
<laughs> 아니, 물이 많이 안 차고 좋아.
음.
수영부터 한 판 하고 닭강정 먹고 피칭하자. 이 테이블 요거 바로 쓰자 우리. 한번 쉬고, 한번 쉬고. 전주 이제 이제 이쪽으로.
으쌰.
어, 됐어. 그러면 나나 우리 수영복부터 갈아입자.
응.
그리고 파라솔하고 챙길 테니까. 파라솔을 제대로 활용할 어, 타이밍이 왔어요.
그러게.
근데 밑에 받침대는 거치대는 가져가지 말까?
왜?
땅에다 그냥 꽂아놨던데. 가서.
갖고 왔는데 써먹자.
아니다, 쓰면 오히려 불안해.
그래?
어, 이런 상황에서. 바닷가에서는 딱 째피하게 들고 가면 돼. 것 같아요. 어차피 더워가지고 지금은 피칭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무조건 오늘 날씨는 더위 안 먹으려 그러면 음, 해수욕 한번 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딴데 뭐 갖고 가야지.
아, 그 앞에 먹으려 그러면 챙겨가고. 그렇지. 와, 어마어마하다.
어.
가시죠. 아니도 하나 들어라.
아니, 이거 들어.
갑시다. 아빠 들어간다. 어, 자, 어떻게 나은이 살만합니까? 네. <laughs> 자, 선주님 어떠십니까?
아, 이제 살 것 같아.
와, 자, 그러게.
<laughs> 좀 전까지 죽을 것 같았는데.
자, 이게 바로 여름 캠핑 아니겠습니까? 자, 여름 휴가는 이런 식으로 캠핑 와야 돼요. 예, 이런 식으로. <laughs> 아, 죽이지.
오빠 풍경 너무 예쁘다.
와.
어.
아, 역시 바다는 동해바다.
어.
여름휴가 캠핑은 동해바다.
<laughs>
아? 그 다음에 더위는 동해바다. <laughs> 최고면 최고. 지금 물 수온이 어, 많이 차갑지 않아요.
어, 따뜻해요, 엄청. 어.
적당해요.
어, 놀기 딱 좋아.
너무 어, 너무 더워서 그런 건지 딱 좋아요.
어.
어, 좋아요. 한 시간, 두 시간까지 노는 거 문제 없습니다.
어.
어. 자, 저희들 이제 구명조끼를 챙겨왔거든요. 이 구명조끼가 있으니까 또 뭐 튜브가 필요 없어요.
응. 어.
어. 야,
여기 어린 애기들은 놀기 좀 그런데 나은이는 꽤 커가지고, 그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린 애기들은 반드시 바로 옆에 보호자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고학년 애들이 놀기 좋을 것 같아.
어. 좀 깊은 편이에요. 어, 저 물에서 조금만 딱 들어오면 약간 이제 몸통까지 어, 나와요.
어. 여기까지 와버리니까. 어.
잘 안 잡아도 나오시는 거 알지? 물이 잘 되니까.
아, 이렇게 같이 먹는 건가?
오, 뭐야? 그냥 손으로 먹는 거야.
어, 손으로 먹으면 돼.
아, 이걸 받아 넣어. 냄새. 이걸 받고.
이래가지고 얼마야?
만 팔천 원.
오, 좀 비싸다.
비싸지?
음. 양은 적지는 않네.
이거 아몬드야, 먹어요.
괜찮긴 한데, 와, 배부르고 시원하니까 텐트 치기가 싫어요. 아, 이제 텐트 칠 수 있겠습니까? 자, 저희들 이제 텐트 피칭 할 건데요. 오늘은 데크입니다. 데크. 보니까 데크 사이즈가요, 저희 이제 타프보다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요. 멍멍이 왔어, 멍멍이.
안녕. 안녕. 안녕, 일로 와봐. 아유, 예뻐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올라가나?
어차피 이렇게 각도를 기울여야 되니까. 자, 저희들 데크 위에 타프 잘 세팅을 했고요. 폴대를 위로 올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오징어 팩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메쉬 스크린이 데크 위에서 펄펄 날려가지고 요걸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냐면 요걸로 데크 안에 넣어가지고 돌려.
응.
그래서 여기에 걸어주는 것이.
아이고, 이제 각 잡는 거 문제 없지. 아이고.
나도 한 모금 남겨줘. 다 마시지 말고.
선주를 한번 봐.
응. 쟤 온다, 쟤 온다.
강아지.
아유, 쟤 너무 예쁘다. 너무 시끄러운 강아지지.
여기서 키우는 거 아닌가?
아이고. 뭐 오줌 쌌어?
<laughs> 손주가 오줌 쌌구만. <laughs> 어, 저희들 얼마 전에 이마트 상설 매장에 가가지고 릴선 케이스 하나 샀습니다. 핑크 핑크.
난 기다립니다. 오, 괜찮아?
아니, 아까 스노클링 할 때는 잘 몰랐어.
어.
물고기 잡는다고. 한 이십 분 정도 물 밖으로 안 나오고 계속 이걸로만 호흡하면서 했잖아.
어.
할 때는 뭐 이상하다는 느낌 못 받았어. 딱 나오니까 현기증 나네.
팽 돌아?
어, 호흡이 제일 안 좋았던 거지, 호흡 상태가.
그렇겠지.
어. 이걸로 잡겠다고 잠수해가지고.
<laughs> 잘 돼가고 있어? 좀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음, 아, 아, 이거 아까 몸이 안 좋으니까 잠이 들었던 거야.
응.
몸이 상태가 아까 안 좋았거든. 우와, 씨. 제법 단단하게 묻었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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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아, 좀, 조금 살겠다.
잘 잤습니까?
아까
응.
숨이 가파가지고. 아, 가서 샤워하면 기운이 날 것 같아.
응.
되려나. 제발 대라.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되는 거야?
어, 됐어, 됐어. 다행이다. 와, 순간적으로 쇼크 좀 먹었나 보다.
살았어? 응.
그치? 그래, 완전히 확 덮어친 게 아니라 이 아래쪽에 살짝 딱 했거든.
살짝 그랬는데. 응, 그래.
오, 어, 힘났어, 힘났어.
보자. 그러게 얼마나 놀았으면 쭈글쭈글하다. 무서워. 와, 씻고 나니까 너무 좋다. 완전 완전 선선하고 날씨도 지금. 빨래 저기 널면 된다.
어, 이것 좀 널어줘봐.
널어줄까?
어. 이거 다 내리면 다 젖을 것 같아서.
야, 씻고 나오니까요 개운하고 너무 좋습니다. 지금 바닷바람 살랑살랑 불어오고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 그리고 한낮에 이제 많이 덥긴 했어도 해수욕 실컷 했잖아요. 이제 뭔가 이렇게 또 해소된 그런 느낌들도 좀 있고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일곱 시 조금 넘었어.
어, 일곱 시 넘었어? 아, 진짜?
어. 여름 캠핑의 이 피크 타임이 지금 이 시간입니다. 한낮에 아무리 더워도 이 시간쯤 되면 선선하고 좋거든요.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기 서해 쪽 바다 캠핑하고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
그치.
그치?
동해는 확실히 틀리지.
아,
동해라서 선선한 것도 있고.
음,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성공적인 여름휴가 캠핑이 아닌가 싶습니다. 정리하고 이제 밥을 준비해야 되겠네, 그지? 손주만 그런 게 아니라 좀 덥네, 진짜. 아까 제가 바닷바람 선선하고 좋다 그랬잖아요. 취소.
<laughs>
갑자기 후덥지근해졌어. 갑자기 후덥지근해졌어. 말이 안 되네.
더워요?
갑자기 후덥지근.
안 더운데?
나는 괜찮아.
어, 넌 가만히 있으니까.
어, 이게 갑자기 해가 조금 더 탁 넘어가니까 바람이 탁 멈추면서 엄청 더워요.
엄마 아빠 움직이니까. 응. 응. 후덥지근하려다가 말았지.
어, 아, 후덥지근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후덥지근합니다. 예.
일단 밥을 좀 앉혀놓고
자, 선주님, 오늘 우리 저녁 뭡니까?
오늘은 에피타이저로 먼저 <laughs> 햄버거, <laughs>
아, 에피타이저로 먼저. 음, 햄버거. 그러면 햄버거 먹고 나면 뭐죠?
등갈비 김치찜.
비욘드 미트 버거 세트.
오, 예. 음, 음, 빼, 빼놨구나. 음.
탈출했어.
<laughs>
이게 비건 버거더라고. <laughs> 전 비건은 아니지만.
음, 음,
<laughs> 캘리포니아 피자 키친이라는 곳이 여기가 좀 건강한 음식을 좀 많이 만들더라고.
음, 음. 이게 보면 요리 사이트에 보면,
음, 맛집 요리를 이렇게 취합해가지고 밀키트로 만든 거라서.
어, 예, 일반 밀키트랑 좀 다른 어떤 신뢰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응, 응, 응.
어. 자, 오늘은 나은이도 같이 요리 도와가지고 같이 만들 겁니다.
응.
먼저 팬에 이거 빵을 굽는가 봐.
음.
그리고 자, 소스.
오,
이것도 소스. 빵. 이게 패티구나. 이거 치즈, 양상추, 양파도 있고 토마토.
음,
토마토 되게 이쁘게 잘라졌는데?
손으로 올려요?
이렇게.
오, 음, 오,
응. 여기는 안쪽에만 살짝 익히면 된다 그러더라고.
음, 안쪽에만, 음,
응. 됐다.
손으로 윗부분 살짝 만져도 돼. 오,
됐다, 됐다.
맛있겠다, 저거.
응, 맛있겠지. 나는 이거 기름을 좀 둘러줘.
오,
냄새도 고기인데.
그러게.
뒤집을까?
뒤집을 수 있을까요? 천천히. 오지.
옳지. 응.
오, 좋아. 패티도 익어가고 지금 밥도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옳지. 양상추 위에 이게 이 색깔 소스가 올라가 있잖아.
어, 근데 이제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조금만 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오,
자, 이거는 이제 엄마가 바를게.
아, 왜 안 꺼지지?
꺼졌어.
꺼진 거예요?
음,
어, 꺼진 거야, 그게. 엄마가 하, 하나 먼저 해볼게.
오,
재밌지?
응. 이러면 섞이는데.
괜찮아.
맛있겠다, 야.
응. 여기다가 자, 올려줍니다.
응, 됐다. 자,
하나 더 있죠?
응. 이렇게가, 이렇게 바로 올려야지 얘가 안 흐트러질 것 같아.
음.
됐다. 짠. 자, 끝. 요리 완성.
음, 예.
응, 이제 사진을 찍어야 돼.
어, 사진 찍어야 돼.
응, 이제 먹으면 되나?
응, 먹자.
응, 볼 수 있겠어?
<laughs>
어때?
맛있어.
맛있어.
엄마도.
소스 맛이.
응, 응.
어.
수제버거 맛이 나는데?
아, 진짜?
응, 응.
음.
응, 맛있어.
어.
소스 많이 하니까 맛있네.
음. <laughs> 날이 있어.
다 먹고 닦자. <laughs> 응.
응.
맛있어, 아빠.
어.
먹어봐봐.
음. 딱 수제버거 맛이네.
응, 그지.
이게 뭐라고, 음, 여러, 여러 가지 맛이 나요.
건강한 맛.
근데 이제 입가, 요거는 각오하셔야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사먹는 햄버거는 이렇게 두껍지 않거든요. 이게 엄청 두꺼워.
응,
와, 두꺼워가지고. 맛있지?
응.
근데 딱 예상했던 맛이야. 근데 맛있어.
음, 음. 자, 우리 저녁 먹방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저는 좀 남겨줄까?
응. 나 엄청 맛있어.
한 입만 먹어. 근데 왜 한 입 더 하자?
원래 햄버거 좋아하지.
음, 음,
근데 좀 나는 맛있어.
음.
나도.
응. 나는 맛이 봐봐.
맛있어. 살짝 끈적이 같은 게 있어. 오렌지 백 퍼센트네.
우리 냄비 하나 더 있잖아.
더, 다 그걸로 하자. 음, 그렇지. 여기다 하면 또 식고 하면 번거로우니까 음. 새로운 냄비를 바로. 자, 예, 자, 우리 두 번째 요리입니다.
등갈비 김치찜.
예.
물 조금 넣고 김치 이거 넣고 끓이면 돼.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고기를 넣고 삼 분간 졸여주면 끝.
어, 간단하네.
<laughs> 어, 오랜만에 이거 이거 한번 꺼내보네.
예.
요거.
어, 담스팬.
자, 음, 밥은 아까 다 됐지?
밥은 다 됐나? 어. 어. 오케이.
한 컵 정도?
나나 붓겨주세요.
엄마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갖고 왔어.
오케이.
<laughs>
<laughs>
요리가 돋보일 것 같아가지고.
오, 김치. 오.
오, 김치 맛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잘 익은 배추김치가.
어, 어,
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와, 냄새도, 와, 꾹 누르면서.
냄새.
음, 됐다.
그렇지, 됐어.
네.
<laughs> 음.
그지? 진짜.
그다음에 이제 밥이랑 그런 거 준비해야지.
어.
<laughs>
자, 이제 뚜껑 열자.
와우.
이렇게 했다가 불 끄면
좀 어둡다. 불 켜라.
팬, 팬 조심해. 됐어, 됐어. 그렇게 자르면 맛없다, 오빠.
그래? 그럼.
응. 그냥 대가리만 자르면 되지.
안 튀게 조심해라.
응, 응,
오, 고기. 와, 살 붙은 거 봐봐. 와, 갈비 제대로인데.
응. 음, 비주얼 먹음직스러워.
응.
밥
그죠? 뜨거워.
뜨거워?
어, 뜨거워. 어, 조심해야 돼.
거기는 음,
이거 치워피자. 잠깐 건져줘도 되고, 우리는 바로 먹고, 그지?
음.
음.
김치가 맛있네.
김치가 완전. <clears throat> 어, 아까 그 많아 보이던데, 먹다 보니까 순식간이네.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 어, 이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을 거야.
어, 난 아까 햄버거 먹어가지고 많이 들어가려나 했는데, 순식간이야, 지금.
응. 김치 몇 점 먹으면 우리
음. 지금 저는 아직 먹고 있는 중이고요. 두 사람은 지금 다 먹었답니다. 저는 지금 음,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laughs> 제가 다 먹을 거야.
짜잔.
짠. 음.
아.
아.
나의 과자.
아.